형, 오늘따라 원빈 닮음. 아, 나도 알아. 좀 그만 좀 얘기해. 지겨워, 이제는. 지겹다니까? 지겨워. 질문을 남겨주세요. 쇼케이스를 통해 카트라이더에게 하고 싶은 말 또는 질문을 남겨주세요. 카터 언제 망하나요? 이거 쓰면 잣되겠다. 솔직히 캐시 5,000원으로 뭐하나요? 저 데려가줘요. 저 여기요. 저요. 저 데려가줘요. 저요. 저 데려가주세요. 저 좀요. 저 한 자리만요. 저 여기 있어요. 저. 상수도 불러보자. 나 판타지. 태가 네? 앞에 날아가는 거 봐봐.
아, 김상수 또 씨발 또 뭐 만화병 걸렸네. 극적인 드라마병 걸렸네. 미친 새끼 이거. 뭐 씨발 뭐 이미 다 썼는데 아니야 우리 몰라 아직까지 할 수 있어.
야, 1등만 해봐, 1등만. 맞아.
힘을 믿어.
몰라.
김대영.
야, 몰라.
응, 걔 지랄하지 마.
진짜 몰라.
미안하지 마. 그럴 일은 없어.
진짜 몰라. 진짜 몰라. 진짜 몰라.
응, 그럴 일 없어.
아씨.
꺼져.
아, 이 새끼 완전 세균백급이네.
아, 이걸 지네. 응, 나 현실주의야 나는.
아, 똑배. 야, 야, 씨발, 뭐야? 아, 뭐야, 이거? 뭐야? <laughs> 감사합니다. 야, 근데, 야, 그거, 얘들아, 미안한데, 그거 100% 그거 채워질 수 있을까? 아니, 씨발, 100%도 안 할게요. 야, 그냥, 어저께 15.5%까지, 아, 16%까지 채웠거든? 야, 그냥 씨발, 50%만 채워도 할게. 말 잘못한 것 같은데? 아, 씨, 잠깐, 타임, 말. 방송 뒷화면 배경이요? 이거요? 이거 왜요? 뭔 소리예요? 아, 씨발!
응 추가야 히히으.
빰빰빰빰빰빰빰. 잠깐만, 10,000원이구나.
그 입 다물라 시끄럽다.
10,000원이야, 10,000원이야, 10,000원이야. 아직 3% 남았어. 몇 프로 남았죠? 3% 남았지. 응, 10,000원이야.
아 충전 드럽게 힘들고 수수료 때문에 1,000원 없어졌어 아오.
아, 우리 징아님 또 9,000원. 감사합니다.
이제 몇 퍼 남았나? 끝. 피날레.
아, 씨발, 좆됐다.